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라입니다. 요즘 햇볕이 정말 너무 뜨겁죠. 그래서 뭔가 선크림을 발라도 피부가 타고 막 어두워지는 것 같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좀 피부가 하얀 편인데 사람들께서 이제 하얀 피부 비결이 뭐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비법 중에 하나를 여기 가져와 봤습니다. 네, 바로바로 짜잔! 시드랩의 식물성 리셋 콜라겐입니다. 콜라겐 너무 중요하죠. 저도 선크림은 당연히 열심히 바르고요. 근데 선크림 하나로는 뭔가 부족할 것 같고 이너 뷰티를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시드랩을 이제 선물로 받아서 알게 됐는데 이게 약간 뭐라고 말해야 되지? 먹는 선크림 같은 느낌? 이 시드랩 안에는 식물성 콜라겐에 리포좀 글루타치온, 그 다음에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들어있는데요. 자, 이게 피부 미백하면 다 뭔가 들어보신 성분이시잖아요. 게다가 비타민 A, C, E가 들어있어서 콜라겐 생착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이 요즘 하얀 피부를 이제 위해서 나이아신을 직접 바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그런데 나이아신은 바르는 것보다 먹는 게 훨씬 효과가 빠르대요. 이 작은 한 포에 나이아신 아마이드 하루 권장량이 100%까지 다 들어있다니까 정말 굉장하죠. 그리고 이게 미백에만 효과가 있는 줄 알았는데 주름이랑 탄력까지 다 잡아준다고 해요. 이게 열흘 만에 효과가 나타나는 임상 결과도 있고 또 원료는 미국 국립의학도서관에서 논문까지 등재를 했대요. 그리고 심지어 서울대 출신 여자 대표님이 콜라겐에 진짜 너무너무 진심이셔서 논문이랑 자료를 다 뒤져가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고 아, 이거는 확실히 믿고 먹을 수 있겠다 싶었죠. 이제 광고 전에 제가 선물을 받고 난 후로 되게 꾸준히 먹어봤는데 뭔가 저는 원래 하얗지만 저는 이제 중요한 건 덜 타야 되거든요. 근데 뭔가 덜 타는 것 같고 막 그래요. 일단 먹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한데 저는 포째로 먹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제 다르게도 먹어보고 싶은데 하면은 물에 타서 드셔도 됩니다. 그럼 일단 처음에는 물을 한번 타서 마셔볼게요. 약간 레몬 유자 같은 약간 새콤달콤한 맛이에요. 근데 저는 개취론 원액이 더 좋습니다. 근데 뭔가 콜라겐을 잘못 먹으면 엄청 비리잖아요. 근데 이 시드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물에 타서 먹어도 음료수 같고 맛있는데 이게 얼려 먹으면 또 약간 샤베트처럼 맛있게 얼거든요. 저는 샤베트를 또 한번 먹겠습니다. 제가 아까 미리 얼려놨는데 보자.
너무 잘 얼었어. 아니, 요즘 여름 같은 이런 더울 때 진짜 여름 간식의 최고인 것 같아요. 일단 피부도 좋아지고 일석이조요. 깡깡 잘 얼었죠. 완전 레몬 샤베트 같아요. 유자 같기도 하고. 얼려먹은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오늘 미백 관리를 완료하였습니다. 미션 클리어. 그리고 요즘 뭔가 외출할 일이 되게 많았는데 피부가 투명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아무리 몸에 좋고 관리가 잘 돼도 맛없으면 못 먹거든요? <laughs> 이건 까다로워. 근데 이건 진짜 너무 좋은 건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야 꾸준히 먹을 수 있지 맛없으면 아무리 좋다고 해도 못 먹는데 맛있으니까 손도 너무 잘 가요. 네, 투명하고 맑은 피부를 가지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시드랩 리셋 콜라겐으로 열흘만 가꿔보세요. 그리고 이 좀 많이 남은 것 같은데 남은 건 제가 다 가져가도 되는 거죠? <laughs> 세 통 다 가져가면 되나요?